자, 얘가 누굽니까 이게? 써니가 또 갑자기 여기 저 나 곰빵이 밥 주러 가는데, 에, 써니야 이제 잘 아시겠지만은 얘가 누군 줄 아십니까? 아, 얘가 아, 뭐 이, 얘도 나도 잊어먹을 것 같은데 이름이 뭐죠? 육남매 중 저게 어? 얘가 월빵인가? 화빵, 숫빵, 목빵, 금빵, 톱빵. 얘가 월빵입니다. 월빵, 월빵. 어, 이거 월빵이가 지금 이렇게 에, 금, 금빵이처럼 안 크고 있어요, 여기. 예. 근데 이, 이 애가 저, 저, 그 밑에서 이렇게 온 것 같아요, 얘가. 그래갖고, 야, 얘가 나를 알아보는 것 같아요. 응. 이거, 월빵이, 월빵. 옳지, 꼬리를 치고 흔듭니다, 이게. 얼른 너희 집 가라, 이게. 응? 써니도 이렇게, 에, 사방팔방 돌아다닙니다, 써니가 지금. 내가 와서 이제 좀 이따 이제 가자고 그래야죠, 써니가. 어. 자, 월빵이가 지금 둘이 갑니다. 이렇게 해서 월빵이하고 써니가 지금 에, 월빵이 집으로 가는 것 같아요, 써니가. 음. 아따, 오래간만인데 이게 월빵이가 이게. 월빵이, 월빵이, 월빵이. 어, 또 요리 가버리네. 어이구. 야, 오래간만에 월빵이 본다. 귀가 쫑긋해가지고, 어, 봐보세요. 월빵이, 월빵이. 응? 이게, 이거 동네 입양 목빵이하고, 어, 월빵이하고 했는데 월빵이가 그 최초로 지금 그때 보고 나 처음 봅니다. 이제 얘가 지금 월빵입니다. 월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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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빵 이리 와봐라. 아, 얘가 아는 척 모른 척 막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게 월빵이에요. 맞아요. 어? 월빵이하고 목빵이가 지금 어, 입양이 됐잖아요. 그래서 얘가 아, 월빵이를 에, 보는데 아직 크지도 않았어요. 빼빼합니다. 목빵이는 컸잖아요. 음, 귀는 쫑긋해가지고 음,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저 월빵이 영상을 한번 음, 담아봤습니다. 음. 아따, 오래간만에 어, 써니하고 또 저 써니는 또 어디 갔다가 월빵 집에 갔다 왔는지 어쩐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음, 월빵이하고 써니하고 또 이제 옛날에 생각을 해서 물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들어 누워하고 항복을 합니다. 응? 덩치가 크니까 아, 나를 괴롭히지 마라, 어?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어, 월빵이하고 어, 써니를 한번 해봅니다. 찍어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예, 감사합니다.